자, 연화봉에 제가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212.2m, 200m 얼마 안 되네요. 뒷산, 동네 뒷산 수준이에요. <laughs> 연화도에 곤충이 되게 많다. 모기도 많고. <laughs> 모기 이놈의 자식들. 아, 여기 연화봉에 오니까 여기 이렇게 저기 이렇게 스님이 계십니다. 스님 아니고 이제 부처님 돌상이 계시네요. 이렇게 모시는 곳이 있고, 여기 정자가 있는데 정자는 지금 보수 중이라고 해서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요. 통영시 관광과에서 보수 중이라고 들어가지 말랍니다. 날씨 엄청 좋다. 오늘 이제 여기 등산하시는 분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은 괜찮은데 한 오후 되면은 많이 더워질 것 같습니다. 연화산은 0.9km니까 거의 다 왔네. 요 앞에 이제 섬 안내도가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잘 보이지도 않고 나무에 가려져 있어서. 하늘하고 바다 빛깔 오늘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덥다. 날씨가 좋다. 지금 6월인데 영상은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다. 뭐 8월 9월쯤 올라가려나. <laughs> 지금 제가 이제 6월인데 날씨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덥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뜨겁다, 뜨겁다. 여기가 뭐 정상이 정상 금방 왔네. <laughs> 높지 않습니다. 연화도가 처음에 아까 그 제가 출발했던 그 등산로에서 조금만 올라오면은 그 다음부터 그냥 편안하게 등산할 수 있는 곳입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보수 중이네요. 여기가 보수 중 정자. 와서 뭐 그냥 잠깐 찍어봤고, 저기 본다. 저기 보이죠? 저기가 용머리 아마 저기가 용머리일 겁니다. 오케이. 저 가기 전에 출렁다리도 한번 건너보고. 시간은 충분할 것 같은데 제가 3시 50분 배를 타고 나갈 거거든요. 연화도 둘러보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충분히 둘러보고 뭐 연화도 있는 동네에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걸리는 한잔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막걸리 먹을 생각밖에 없어. <laughs> 좋습니다. 여기는 딱히 막 그런 정상이긴 한데 막 그 느낌이 그렇게 막 좋지 않네요. 저 앞쪽에 출렁다리는 그쪽이 또 솔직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살살 또 가보겠습니다. 와, 제가 지금 여기 서서 저 바다를 보는데 여기가 태양이 있죠. 태양이 있어. 뜨겁게 내리쬐고 있어. 그냥 아주.
근데 저 바다를 보는데 엄청 지금 막, 반짝반짝하고 저기, 와, 멋지지 않습니까? 막, 평온하다. 약간 지금 실제로 봤을 때 한 요 정도 크기겠다. 근데 요 정도 크기에서 더 많이 넓게 보이겠죠. 근데 와, 예쁘죠. 평온하다. 막 잔잔잔잔잔한 게, 야, 마음의 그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바다를 보는 것 같습니다. 새소리 들리고, 바다 소리 들리고. 근데 등산하시는 분들도 몇 명 오셨네. 와, 이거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좋다. 따뜻하고 저기 끝에 이제 용머리도 살짝 보이거든요. 이렇게 쫙 보이네. 실제로가 훨씬 더 좋습니다, 영상보다. 시간 날 때 연화도 등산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연화도는 막 등산 코스 그렇게 힘들지 않거든요, 사실. 좋다. 추천합니다. 오, 저기 뭐야? 오, 여기 소간지가 보이네. 오, 그죠? 여기 봐요. 소간지, 소지도. 어이구, 제가 오는 뱃길에 소지도를 계속 봤는데 흐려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섭섭했는데. <laughs> 여기서 소간지를 보게 되네. 어이구, 소간지님, 그간 무난했습니까? 소지도, 소간지. 멋져, 멋져. 섬이 좀 다른 섬들하고 모양이 많이 다릅니다. 운치 있죠. 약간 우주선 같기도 하고, 느낌이 달라. 이것도 이렇게 소지도랑 같이 이렇게 탁, 이야, 그림이네, 그림. 와, 멋졌다. 그랬다. 그랬다, 그랬다. 그냥 그러나 같다. 그래, 그래, 그래. 좋다. 좋습니다. 아까 쫙 내려가는 길에 이 풍경을 보는데, 좋더라고. 그래서 약간 영상으로 제가 남겨놓고 싶어서 잠깐 찍어봤습니다. 또 가서 마음에 드는 곳이 있으면 또 살짝 찍어. 지금 보입니까? 저 멀리 연화도 용머리가 보이죠. 바다하고 어떻습니까? 좋죠. 약간 그때 작년에 왔을 때는 흐리고 비가 와서 약간 이런 화창한 느낌을 받지 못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엄청 와, 산뜻하고 기운이 또 남다르게 느껴지네. 더 좋다. 연화도의 그런 운치가 또 다르게 느껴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 비 올 때는 또 비 오고 흐릴 때 그런 연화도의 그런 풍경도 좋았는데 또 이렇게 햇살 좋을 때 보는 풍경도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
하늘만 좋았으면 좋았을 때.
바다도 반짝반짝하고 태양빛도 좋고 약간 좀 잔잔하네. 요 안쪽도 바다가 또 잔잔하게 보여서 좋고,
자기 꼴찌 아니야?
느낌이 뭐라 해야 되나, 좀 평화롭다. 역시 섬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평화롭고 좀 여유로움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그럴 수 있어. 약간 섬에 살지 않고, 그죠? 이렇게 여행으로 온 사람의 입장으로 이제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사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 안 느껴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약간 입장의 차이인 것 같은데, 저희의 기분을 이제 말하자면, 여기 참 평화롭고 조용하고 좋다. 이렇게 보는 또 연화도의 모습은 또 색다르구나, 좋구나. 그렇지만 태양은 뜨겁다. <laughs> 결론, 덥다. <laughs> 열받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섬에 가실 때는 너무 한여름 말고는 약간 조금 날씨 좋고 시원할 때 그때 가시는 걸 추천해요. 해수욕 갈 거라면 괜찮고, 해수욕 갈 때는 몰라도 아닐 때는 약간 제가 제 기준에서는 한 6월 지금 초인데 6월 초까지는 그래도 다닐만 한 것 같아요. 약간 그래도 기온이 25도니까. 근데 30도 될 때부터 힘들어질 것 같으니까 6월 초까지만 다니고 6월 중순부터 7, 8, 한 9월 초 중순까지는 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정 가고 싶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laughs> 되도록이면 좀 피해서 계절 선택도 좀 잘해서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한여름에는 이제 섬 이제 산책하고 걷는 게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등산하고 그래서 약간 그늘진 숲속길을 걸을 수 있는 건데, 보통은 이렇습니다. 약간 이 땡볕에 걸어야 됩니다. 산책하시고 싶다면. 그러니까 너무 이제 날씨 더울 때는 말고, 약간 좀 선선할 때, 걸을 때 이렇게 걸어 다니시길 추천하겠습니다. 해수욕 할 거면 한여름에 가야죠. 그 맛에 가는 거니까. 아, 좋다. 바다 좋고, 또 멀리 또 마침 배도 지나가지고, 그래요. 인생에 이런 여유를 좀 느끼면서 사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토굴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옛날에 어떤 분이 여기서 수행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연화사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좋습니다. 조금 덥지만 그래도 아직 걸을만 합니다. 햇빛이 좀 있지만, 그래도 제가 흰 옷을 입고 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가서 또 마음이 편안해지고, 찍고 싶은 데가 있으면 또 잠깐 또 촬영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까 그 연화사 정상에서 좀 내려왔는데 수석길이 끝나고 이제 도로로 왔거든요. 지금 완전 햇빛에 강타당하고 있어요. 여기 태양이 여기 있어. 와, 심지어 와, 대박. 태양이 강타당하고 있다 지금. <laughs> 얼굴이 살아남지 못하겠어요. <laughs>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태양의 각도에 따라서 저는 선착장에서 바로 그 등산로로 올라와서 이렇게 쭉 왔는데, 이렇게 하면 계속 해를 보고 걷거든요. 근데 힘드니까 반대로 그냥 뭐 버스 같은 거 이용할 수 있다면 저기 반대로 이쪽으로 쭉 와서 다시 이렇게 걸어서 쭉 넘어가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를 등지고 걸어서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약간 뭐 입장의 차이겠지만 그래도 그죠. 계속 이제 태양을 마주보고 걷는 것보다 등지고 걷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똑같나? 뭐 거기서 거긴가? <laughs> 청실 전망대가 있네. 한번 가볼까? 풀이 너무 무성하다 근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보세요. 지금 완전 이렇습니다. 이게 대충 이제 여름에 오면은 이제 등산로에 이제 나무가 있는 숲길을 걷지 않으면 대충 이런 태양이 잘 없습니다. 지금 오전이라서 이렇게 그늘이 좀 있는 거지, 한낮 정오쯤 되면은 거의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늘이. 그러면 이제 힘드니까 시기를 좀 잘 골라서 <laughs> 산책하실 때는 오시면 좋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그늘에 들어오니까 좀 시원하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이제 기운이 올라가고 여름에 다가오면은 그늘에서도 이제 덥겠죠. 이제 와, 섬 제가 오늘 이제 기어이 나온 이유는 이제 더워서 못 갈 것 같으면, 이제 더우면 안 갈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이제 더 더워지기 전에 그럼 한 군데라도 더 가고 싶어서 오늘 이제 연화도 온 겁니다. 안 그랬으면 또 안 왔을 텐데. 좀 살짝 피곤한가 본데, 왼쪽 눈이 커졌네. <laughs> 제가 좀 피곤하고 그러면은 왼쪽 눈이 좀 커지더라고요. 비대칭. <laughs> 왼쪽 눈 좀 많이 확연히 커져. 쌍꺼풀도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좋습니다. 일단 살살 가보겠습니다. 아마 어제 제가 늦게 자서 그럴 겁니다. 12시 넘어서 잤거든요. 일어나기는 5시에 일어나고. <laughs> 느그적느그적거리다가. <laughs> 그래도 나와서 이렇게 있으니까 좋습니다. 좀 약간 자유로움이 느껴져서 좋고, 해방감이 들어서 좋고, 막 엄청 덥지 않아서 그래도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약간 좀 이렇게 막 싸매고 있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다. 좋습니다. 또 저 가서 또 좀 찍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뭐 전망대 같은 곳입니다. 저 앞에 용두머리가 있고 출렁다리가 있을 겁니다. 여기 조금 넘어가면 나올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쭉 보면은 이렇게 바다가 쭉 잘 보이고 좋네요. 제가 뭔데 이렇게 저렇게 울고 있지? 냇가 같은데 정확하진 않지만 냇가 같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잘 안 보이죠? 아, 햇빛은 좀 있는데 그래도 다행히 오늘 또 바람이 불어서 괜찮습니다. 햇빛은 내리쬐지만 바람이 좀 불어서 그래도 좀 괜찮다. 하늘도 바다랑 운치 있고. 아, 야, 이거 영상에서는 좀 더 예쁘게 보이겠다. 산뜻하게 잔잔하고, 지금 바람은 조금 불고 있습니다. 야, 피곤해서 목소리가 좀 개개한데 <laughs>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저기 좀 바위 위에서 잠깐 좀 쉬고 왔습니다. 한숨 붙였습니다. 잠들지를 못하고 그냥 눈을 감고 있으면서 바람을 느끼면서, 아, 피곤해. 왜 이렇게 피곤하지? <laughs> 그 생각을 하면서 다 있습니다. 그래, 잠을 좀 못 잤구나. 5시간도 못 잤구나. 이러면서 <laughs> 평소에 뭐 7시간, 8시간 자던 사람이 5시간밖에 못 자서 좀 피곤한가 봅니다. 오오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시원하다. 햇빛은 뜨거운데 바람 불어서 시원해서 좋습니다. 저기 이제 갈 때는 저기 보이죠. 저기 저 이제 고산대 도로 따라서 걸어가면 아마 그 용화사 여기서 터미널로 갈 수 있을 겁니다. 갈 때는 저길로 가려고 합니다. 아, 바다 빛깔 좋다. 시간은 지금 한 10시 반 정도 됐습니다. 연화도가 그렇게 큰 섬이 아니라는 게 느껴지네요. 금방 출렁다리 근처까지 왔습니다. 야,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잘 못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매우 소리를 처음 들어보는 것 같기도 하고, 여이구 여호 신기하세. 날개짓도 안 하고 잘 날아다니네. 참 신기하세. 야, 많이 있다. 지금 4마리가 보이는데. 오, 그래, 좋구나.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좀 <clears throat> 그만 먹다고 제 갈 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운치 있다, 운치 있어. 평화롭다.
저기 밑에 마을 보이죠? 저 마을 이름이 용두만인가 그럴 겁니다. 맞나? 들었는데 깜빡했다. 하여튼 저 마을이 있습니다. 저거는 그냥 사시는 분들 있고 조그마한 펜션도 몇 개 있긴 있었거든요. 좀 약간 펜션 같은 느낌도 있네요. 저기 약간 해변 같은 느낌도 있는데 지금 이제 물이 많이 차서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물이 빠지면 약간 모래자가 해변도 약간 있긴 있거든요. 오늘은 시간 되니까 저기 저 동네도 한번 쭉 구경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이제 출렁다리 보이죠? 출렁다리 있고 요 위에 이제 정상이 있는데 사람들이 오늘 좀 다닌다. <laughs> 연화도 욕지도는 평일에도 좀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저기 출렁다리 한번 건너보고, 출렁다리는 사실 거기 욕지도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사실만 말해주자. 개인의 차이겠지만 욕지도에 있는 출렁다리가 좀 더 약간 좀 더 길다고 볼 수 있고 괜찮고, 약간 높은 곳은 그 사량도 옥녀봉 그 출렁다리가 높아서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똑같은 출렁다리라도 높이 면에서 사량도가 좋고, 길이는 저기 욕지도가 좋고, 연화도 출렁다리는 그냥 좀 잠깐 앙증맞게 안정맞죠. 배 들어온다, 배. 용두마을에 이 항이 엄청 예쁘다. 동네 마을이 귀엽죠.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동그랗게 해서 형성돼서. 아, 그래, 좋구나. 좋구나, 좋구나. 눈부시다. 태양을 지금 마주하고 있어서. 배망, 배망, 배망. 자, 좋아. 그러나도 저기 한번 올라가 보고, 저 사람들 좀 있는데, 자, 올라가서 출렁다리도 한번 건너보고, 저 위에, 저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출렁다리를 지나서 길다리 끝까지 와봤습니다. 저희가 용두머리겠죠? 아마 멀리서 봤을 때, 지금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저쪽으로 쭉 보면은 아까 제가 내려와서 멀리 용두머리 바위를 바라보는 곳이 여긴데, 저기 가니까 전망대에서도 그쪽이 좀 잘 보이더라고요. 봉두암인가? 하여튼 고절도 잘 보이고, 운치 있네. 약간 연화도의 산행은 약간 좀 숲속길을 쭉 걷다가 약간 돌산을 좀 걷고 그런 기분이에요. 돌이 좀 멋지고 재미있는 돌산을 요쯤 이제 전망대 출렁다리 좀 근처의 부분에는 그 돌산 부분이 느낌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재미있는 느낌이 있네요.
<laughs> 여기서 뭐 이렇게 저쪽으로 건너갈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뭐 확실한 길은 없고, 여기가 거의 끝인 것 같습니다. 여기 와서 이렇게 보고 하면은 되겠네. 하늘이랑 바다가 좋네요. 평화롭다, 평화로워. 저기 이제 돌아가는 길에 아까 제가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서 출렁다리 올라와서 촬영은 안 했는데, 가는 길에 사람들이 좀 적당히 있으면은 가서 혼자 좀 떠들어보고 좀 찍어보겠습니다. 뭐 자세하고 살펴보는 거는 직접 와서 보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저는 그냥 잠깐 잠깐 찍고, 사실 뭐 날씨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실제로 보는 게 더 느낌이 좋고 더 화사하고 풍성한 느낌이 듭니다. 영상에서는 약간 좀 표현이 좀 덜 스며들죠, 아무래도. 조금 덥긴 합니다. 바람 부는데도 기운이 느껴진다. 바람의 기운도 느껴지는데 열기도 느껴진다. 같이 느껴진다. 와, 우유, 새 날라갔다. <laughs> 좋습니다. 일단 저 근처에 출렁다리 근처에서 올라오면 바로 전망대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도 한번 사람들이 좀 많이 있으면은 좀 그러니까 저도 조용히 구경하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약간 눈치를 좀 봐가면서 찍을 수 있으면 찍고 못 찍으면 말겠습니다. <laughs> 자, 아까 전에 제가 저기 보이죠? 아까 저쯤이었던 것 같아요. 요쯤인가? 요쯤 어디에서 제가 그 끝부분이라고 여기서 용두바위를 보면서 촬영을 했거든요. 거기서 조금만 더 오면 이렇게 전망대처럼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와서 사진도 찍고 하시네, 사람들 와서. 여기서 이렇게 연화도의 이런 풍경을 이렇게 쭉 볼 수 있거든요. 저기 보이죠? 저기, 여기 보여요, 여기. 여기 절 있죠? 5층 절. 여기. 거기가 아까 거기 절이고, 아까 저 여기 요쯤 이제 요 절이니까 요쯤, 요쪽 여기 도로가 여기가 이제 그 아까 내려던 그 길 골목 좀 어디습니까? 저기서 여기를 보면서 와 저기 봐라, 용도 머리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도 저쪽이 잘 보이죠. 약간 돌 이쪽 편에는 거의 돌산 같죠. 요 위쪽에는. 그래서 돌산에서 이렇게 쭉 걸을 때 돌 모양들이 막 재미있는 애들이 많습니다. 저기 어딘가 그 자부 부처상이라 있거든요. 부처님이 앉아있는 모양 같은 돌 모양, 그게 있습니다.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찍을까 말까 찍을까 말까 하다가 안 찍었어. 와서 보라고. <laughs> 제 작년에 왔을 때만 찍은 것 같은데, 근데 정확하게 그게 뭔지 모르고 그냥 사람 뒷모습 같다가 막 그랬던 것 같습니다. <laughs> 햇빛은 뜨겁고 바람이 좀 붑니다. 다행히도. 그래서 좀 괜찮습니다. 이게 좀 바람 소리도 들리고 막 나무가 흔들흔들거리죠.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합니다. 그래서 막 열기는 있는데 막 엄청 덥지는 않은 그 정도. 좋습니다. 저기가 보이죠. 여기 요쯤에 이제 요 너머에 출렁다리 올라오는 곳이거든요. 저기 가서도 지금 사람들 막 보인다. 가서도 뭐 좀 한가하고 사람들이 좀 이제 약간 다 둘러보고 돌아가는 분위기다 하면은 제가 가서 거기서도 좀 잠깐 이렇게 잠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왔으면 그죠. 그래도 어느 정도 뭐 자세히는 아니더라도 조금 훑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한 11시 반쯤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적당히 보고 저기 용두마을, 하여튼 그 마을 이름 모르겠는데 거기 마을 가서 적당히 도시락 까먹고 시간 좀 삐대다가 <laughs> 이제 여객선 터미널로 돌아가서 거기서 뭐 또 막걸리 한잔 할 수 있으면 막걸리 한잔 한번 먹을 수 있으면 먹고 못 먹으면 말고 한번 가서 고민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저기 보이죠? 저 밑에 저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약간 쭉 가면은 제가 이제 아까 전에 촬영했던 곳이 나오고, 여기도 이제 출렁다리에서 쭉 곧장 올라오면은 여기 요런 이제 와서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좋죠. 약간 돌산 같은 느낌도 있고, 제가 제 기억에 저게 아마 부처 자상 있는 걸 겁니다. 아마 대충 기억이 맞다면. 여기 적혀있는 전망대, 아까 그것도 전망대고, 여기는 이제 출렁다리에서 바로 올라왔을 때 전망대로 갈 수 있겠네. 바람이 좀 분다. 와, 장난 아니다. 바람 소리 엄청 녹음 되겠는데. <laughs> 저 밑에 내려가서 뭐 구경하고 그러면 재밌겠다. 마을도 조금 하고 이렇게 한번 한 바퀴 둘러보기도 괜찮고, 갈 때는 저기 보이죠. 저기 따라 쭉 가면 돼요. 막 사람들 걸어오고 있다. 야. 저길 따라 걸어가면은 한 30분, 길게 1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올 때는 이제 산으로 그래서 좀 시간이 좀 더 걸렸는데, 저 길로 가면 뭐 괜찮겠다. 그리고 갈 때는 좀 괜찮겠다. 제가 이렇게 걸어가면 해를 등지고 이렇게 쭉 걸어갈 수 있다. <laughs> 올 때는 해를 정면에서 받고 왔었는데, 저기 앞에 보이는 건 다 양식장. 뭘 양식하는지 모르겠어요. 연화도도 잠깐 그날 그때 이제 비 올 때 왔을 때도 비 맞으면서 걷고 그래서 기분도 좋고 그래서 운치고 좋았는데, 지금 또 이렇게 걸으니까 좋습니다. 편안하고 등산하고 힘든 등산도 아니고 산책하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여기가 막 엄청 햇빛만 좋고 그런 섬도 아니고 숲속도 적당하고 산행도 그렇게 힘들지 않고 왔다 갔다 하기 괜찮은 거리는 다니고, 그리고 힘들면 여기 도로 따라 이렇게 쭉 걸어도 괜찮으니까 쭉 있습니다. 시간도 그렇게 오래, 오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이렇게 천천히 걷고 촬영도 하면서 조금 지체돼서 걷기만 하면 한두 시간 안에도 걷기가 좋고 한 3시간으로 진짜 왕복 가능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출렁다리도 걸어보니까 또 나름 이렇게 괜찮네요. 그 밑에 바다도 보이네요. 출렁다리 이쪽으로 보면 바다가 쫙 보여요. 자, 바다 빛깔도 좋고 좋죠. 오늘 전체적으로 저는 마음에 들어요. 제가 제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잠을 많이 못 자서 조금 피곤하다. <laughs> 그거 말고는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연화도도 한번 꼭 오셔서 좋습니다. 둘러보시면 좋겠네요. 비 오는 날이라도 날씨 좋을 때는 느낌이 확연히 다르다. 비 오는 날은 비 오는 날에 운치 있고, 이렇게 날씨 좋은 날은 날씨 좋은 대로 거창함이 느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는 저기 밑에 내려가서 도시락을 좀 까먹겠습니다. 지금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저기 가서 적당히 먹고 다시 이제 돌아가서 막걸리 한잔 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laughs>